여기는 IBK 기업은행.
기업에 대한 철저한 관리와 차별화된 운영으로 고객 만족을 넘어 고객 가치를 실현합니다.
안녕하세요. IBK 기업은행 금사공단 지점 김동현 대리입니다. 저희 금사공단 지점은 부산 지역 최초로 공업단지에 위치한 영업점입니다. 동상동 지점, 금사공단 출장소, 안락동 지점이 통합된 점포로 다양한 정보와 오랜 경험이 축적된 노하우가 모여있는 곳이자 부산의 경제활동과 함께 끊임없이 성장하는 지점입니다. 사십육 년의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금사공단 지점은 기업이 원하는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 설립부터 기업 승계까지 기업의 A to Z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업무 처리가 가능하도록 업무 시스템을 계속 업그레이드 중이며 특히 중소기업과 중기근로자의 시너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소기업 금융비용 경감 프로그램, 중기 근로자 우대 프로그램 등을 적극 활용하며 동반자 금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금사공단 지점의 강점은 행복입니다. 내점한 모든 고객의 궁금증이 해결될 수 있도록 고객별 눈높이에 맞는 응대를 한 결과 고객은 물론 직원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 행복은 직원과 고객이 함께 만들었기에 더 강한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사공단 지점은 이 행복을 발판 삼아 중소기업의 버팀목이자 희망을 주는 지점으로 성장할 계획입니다. 행복한 금사공단 지점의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 주세요.
항상 지금처럼 행복하고 건강하게 화이팅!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자.
어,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 그리고 선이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지내자. 사랑해.
우리 가족들 항상 건강합시다.
엠제이 패밀리 지금처럼만 행복하자. 화이팅!
부모님, 동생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자. 사랑해.
정빈아, 수빈아, 혜빈아, 사랑해. 우리 여보야도 사랑해. 우리 지금처럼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자.
엄마, 아빠 항상 건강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만 삽시다.
그 좋은 데 가서 밥 먹으러 가자.
사랑하는 우리 가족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지점장인 저를 항상 응원해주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주는 남편과 아들, 딸들에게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금사공단 지점이 사십육 년 동안 고객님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건 고객님의 눈을 바라보며 고객님과 함께 발맞췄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금사공단 지점은 앞으로도 고객님과 함께 걸으며 고객님에게 행복을 주는 지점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느덧 오월 가정의 달이 되었습니다. 가족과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 보내시고 IBK 기업은행과 금사공단 지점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춤형 지원으로 중소기업에
희망이 되겠습니다.